번영과 평화통일을 지향하는 유신헌법이 확정 공포됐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 11월 24일 유신헌법이 확정됐음을 공표하고 이를 대통령에게 통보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국민투표에서 총 투표인 1,567만 6,395사람 가운데 91.9%에 이르는 1,441만 719사람이 투표에 참가했고, 투표한 사람 가운데 91.5%인 1,318만 6,559명이 유신헌법을 찬성했습니다. 투표인들은 국민투표에 적극 참가해서 한 표의 주권을 행사했는데, 박정희 대통령 내외분도 이번에 처음 주권 행사를 하게 된 영애 근혜양과 함께 서울 종로구 신교궁정동 투표소에서 투표했습니다. 한편 김종필 국무총리는 부인 박영옥 여사와 또 이번에 처음으로 투표권을 얻은 영애 예리양과 함께 서울 신당동에서 투표했습니다.
너와 나의
이날 투표는 질서 정연한 가운데 진행돼 오후 5시에 끝났습니다.
이것이 10월 유신
저녁부터는 전국의 각 개표소에서 개표가 시작돼 밤을 새워 개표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국민투표를 통해 유권자들이 유신헌법을 압도적으로 지지한 것은 국민 모두가 유신과업을 추진하는 주체 세력임을 신성한 주권행사를 통해 입증한 것이라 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의 이 굳은 단계를 바탕으로 해서 조국의 영광된 새 역사를 창조해 나가기 위해 힘찬 전진을 계속해야겠습니다.
우리 국민총의에 의하여 제정된 헌정질서를 유지하고 나라의 안정을 위하여 1월 8일 박정희 대통령은 헌법 제53조에 의한 대통령 긴급조치를 선포하여 대한민국 헌법을 부정, 반대, 왜곡 또는 비방하는 일체 행위를 금하고 헌법의 개정 또는 폐지를 주장하거나 발의, 제안, 청원하는 일체 행위를 금하며 유언비어를 날조 유포하는 일체 행위를 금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헌정질서 파괴를 권유, 선동, 선전하거나 방송, 보도, 출판, 기타 방법으로 이를 다른 사람에게 알리는 일체의 언동을 금하고 이 조치에 위반하거나 비방한 자는 법관의 영장 없이 체포, 구속, 압수수색하며 비상군법회의에서 심판, 처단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나라의 안정을 도모한 부득이한 조치로서 국민 생활에는 주호의 불편도 없는 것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대통령 긴급조치 제2호에 따라 설치된 비상고등군법회의 재판장의 이세호 대장을, 그리고 비상보통군법회의 제1심판부 재판장의 박희동 중장을, 제2심판부 재판장의 박현식 중장을, 제3심판부 재판장의 유병현 중장을 임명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4월 3일 밤 10시를 기해 학원사태에 관한 대통령 긴급조치 제4호를 선포했습니다. 김성진 청와대 대변인에 의해 발표된 이 조치는 소위 전국 민주청년학생총연맹과 이에 관련되는 어떤 단체를 조직하거나 또는 이에 가입하는 등 일체의 행위와 학생의 정당한 이유 없는 출석, 수업 또는 시험의 거부, 그리고 학교 내외 집회, 시위, 성토, 농성, 기타 일체의 개별적, 집단적 행위를 금하고 여기에 위반하거나 이 조치를 비방하는 자는 사형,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하며 15년 이하의 자격정지를 따르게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편 박 대통령은 담화에서 우리 대한민국 내에 침투하고 있는 반국가적 불순분자들을 발본색원함으로써 국가 안보를 강화하고 영예로운 민족사를 창조하는 데 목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나는 오늘 주권자인 국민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중대하고도 현명한 결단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지난 1972년 11월 21일 실시된 국민투표에서 주권자의 절대적 총의로서 안정과 번영과 그리고 조국의 평화적 통일을 지향하는 민족의 절실한 염원이 담긴 현행 헌법을 확정하고 국정 전반에 걸쳐서 일대 유신적 개혁을 단행하기 위한 새로운 헌정 질서를 이 땅 위에 출범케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현행 헌법과 이에 기초를 둔 유신체제는 변전격동하는 내외 정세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모든 낭비와 비능률을 제거하여 국력 배양을 가속화하고 이를 조직화하려는 국정체제이고 우리의 역사적 현실에 가장 알맞는 건전한 민주주의의 발전을 가능케 하는 헌정 질서이며 또한 6.25 동란과 같은 북한 공산주의자들의 남침을 미연에 방지하고 한반도의 평화를 정착시킴으로써 평화적 조국 통일의 기반을 구축하기 위한 민족 중흥의 의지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난 2년 동안 이 헌정 질서를 유지하면서 국력 배양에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어 왔습니다. 그러나 이미 연두에서 여러 차례 설명하였듯이 지금 우리는 작년에 못지않는 중대한 난국에 처해 있습니다. 유류 파동에서 비롯된 세계적 경제 불황은 날이 갈수록 심화되고 있으며 이에 겹친 자원난은 자원 보유국과 소비국 간의 새로운 긴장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또 한편 국제 정치 정세는 강대국 사이의 화해 노력에도 불구하고 국지적 전쟁의 발발 가능성은 오히려 증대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북한 공산주의자들은 우리의 생존과 자유를 말살하고자 혈안이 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5천만 민족의 염원에서 비롯된 남북 대화를 일방적으로 중단하고 7.4 공동성명을 유린한 채 한반도의 평화 정착을 위하여 우리가 제의한 정당하고도 실천 가능한 모든 현실적 방안을 상투적인 주장으로 비방하고 거부하면서 한반도의 적화통일을 위한 기회만을 노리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가 북한 공산 집단으로 하여금 적화 통일 야욕을 버리게 하고 민족적 양심을 되찾아 남북 대화에 성의있게 임하도록 함으로써 평화적 조국 통일의 길을 추구하려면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 스스로 정화 유신으로 굳게 뭉쳐서 한치의 빈틈이나 낭비도 없이 국력을 배양하여 그들보다 힘의 우위를 확보해야만 비로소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현행 헌법과 이를 바탕으로 한 유신체제는 난국에 처한 우리 국가와 민족이 살아나가기 위한 단 하나의 길이라고 나는 믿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와 같은 여러 가지 여건에 비추어 볼 때 북한 공산주의자들이 한반도를 적화 통일하겠다는 폭력 혁명 노선을 포기하고 북으로부터의 위협이 완전히 없어질 때까지는 결코 현행 헌법을 철폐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나의 소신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헌법 제49조에 정하는 바에 따라서 국무회의의 의결을 거쳐 현행 헌법을 계속 수호해야 한다는 나의 국가 중요 정책에 대한 국민투표를 실시함으로써 주권자인 국민 여러분에게 그 찬반을 직접 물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따라서 주권자인 국민 여러분들은 우리의 안전과 자유와 평화와 번영을 위해서 현행 헌법을 계속 수호하고 이를 바탕으로 하는 유신체제를 더욱 발전시켜 나갈 것인가, 아니면 또다시 혼란과 배영의 낡은 체제로 뒤돌아갈 것인가, 이번 국민투표를 통해서 판가름을 해야 할 것입니다. 정부가 하는 일이면 그 옳고 그름을 따지기 전에 반대를 위한 반대만을 극한적으로 되풀이했습니다. 한일 국교 정상화를 매국이라 하였으며 국군의 월남 파병을 젊은이의 피를 판다고까지 극언을 했고, 심지어 향토 예비군 창설을 정치적 이용물이라고 모함한 일도 있습니다.
또한 국회에서는 소수의 의견이 관철되지 않는다고 해서 의정 단상을 점령하고 폭력으로 의사 진행을 방해하기가 일쑤였습니다. 그리고 또 선거 때만 되면 무질서와 무절제의 정치 과잉 속에서 극심한 국력의 낭비와 혼란과 그리고 국민도의의 타락마저 초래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이것을 진정한 자유, 진정한 민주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이름만 자유고 민주이지 기실은 방종이며 혼란이고 무책임 그것인 것입니다. 자유와 민주는 지금 헌법을 반대하고 있는 일부 사람들만이 가지고 있는 전유물이나 특수한 지식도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국민 누구나가 지금 다 같이 향유하고 있으며 또 계속 우리가 갖고 나가야 할 보편적인 행동 규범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우리나라가 당면하고 있는 오늘날의 국내외 현실에 비추어서 현행 헌법을 수호하고 이를 바탕으로 한 유신체제를 계속 발전시켜 나가는 방향에서 국가의 모든 주요 정책을 수립하고 집행해 나가야 한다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대통령으로서의 책무를 성실히 수행하는 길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나는 이번 국민투표를 비단 현행 헌법에 대한 찬반 투표일 뿐만 아니라 나 대통령에 대한 신임 투표로 간주하고자 합니다. 국민 여러분, 나 개인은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위해서 이미 모든 것을 다 바쳤습니다. 만일 우리 국민 여러분이 유신체제의 역사적 당위성을 인정하지 않고 현행 헌법의 철폐를 원한다면 나는 그것을 대통령에 대한 불신임으로 간주하고 즉각 대통령직에서 물러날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국민 여러분이 현행 헌법을 계속 수호해야 한다는 나의 중요 정책에 찬성을 하신다면 나는 여러분들의 신임과 지지 속에서 더욱 성실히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헌신할 것을 다짐하는 바입니다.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이번 국민투표는 실로 우리 국가의 운명을 좌우하는 중차대한 결단입니다. 우리가 처해 있는 이 난국을 직시하고 진지하고도 현명한 애국적 결단을 내려주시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박 대통령은 5월 13일 국가안전과 공공질서 수호를 위한 대통령 긴급조치 9호를 선포했습니다. 이 조치는 국론 분열과 국민 총화를 저해하는 유언비어를 퍼뜨리거나 사실을 왜곡해서 전파 보도하지 못하게 하며 헌법을 부정하거나 개정 또는 폐지를 거론하지 못하게 하고 학생들의 불법적인 집회, 시위 또는 정치 관여를 금하며 재산을 해외 도피시키는 일 등을 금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무원과 국영기업체 임직원 등 일반사회의 부조리 현상을 발본 세관해서 국력의 낭비와 국론 분열 행위의 종지부를 찍고 북한 괴뢰 남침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처해서 민족 중흥의 기틀을 우리 후손에게 물려주자는 것이 이번 긴급조치의 참뜻입니다.
긴급조치 9호 위반으로 억울한 옥살이를 한 유모 씨 등 71명이 국가를 상대로 낸 손해배상 청구 소송 상고심에서 대법원 전원합의체가 원고 승소 취지로 사건을 서울고등법원에 돌려보냈습니다. 긴급조치 9호가 위헌이지만 국민 전체에 대한 정치적 책임만 질 뿐 개개인에 대한 국가 배상 책임을 지는 불법 행위는 아니라고 판단한 대법원의 판례를 7년 만에 뒤집은 겁니다. 대법원은 긴급조치 9호의 발령부터 적용, 집행에 이르는 국가작용은 전체적으로 공무원이 직무를 집행하면서 객관적 정당성을 상실한 것으로서 위법하다고 설명했습니다.
긴급조치 제9호의 적용 집행으로 강제 수사를 받거나 유죄 판결을 선고받고 복역함으로써 개별 국민이 입은 손해에 대해서는 국가배상 책임이 인정될 수 있습니다.